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 왜요? 하나님 나라 이뤄가는 게 제일 소중하잖아요. 함께 주의 일 이뤄간 것이 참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계획을 잘 세우며 새해도 같이 동행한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주의 나라를 이뤄가는 공동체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가. 그런 가운데서도 지난해는 참 곡절이 많았던 것 같아요. 선진국가인 줄 알았는데도 이런 무모한 계엄 사태가 일어나는 이런 일이 있지 않는가. 또 트럼프라는 그런 사람 통해서 이런 관세 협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참 있을 수 없는, 이 제국주의에서도 없을 만한 그런 일들이 이런 시대 속에 일어나간다는 게 참 이해 못할 일들이 많아지는, 앞으로도 그래서 어떤 일들로 나타날지 모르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다. 이런 느낌을 갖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대를 지나갔는데도 우리 개인적으로도 힘들고 아프고 사랑하는 이가 아프기도 하고 이런 많은 힘든 일들을 우리가 경험했으면서도 지나고 보면 그래도 그 시간들이 그냥 지나간 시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선물인 줄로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실패가 있고 아픔이 있고 부족함이 있어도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면 힘들면 힘든 것이고 고통은 고통대로 남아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어려움으로 끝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분이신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지금 삶에 우리에게 좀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하나님이 금빛 면류관으로 우리를 씌워주실 그날을 기대합니다. 왜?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작품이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분들입니까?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일본의 킨츠키 예술품들 보면은 그 자기들이 다 깨진 것들을 모아서 붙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붙일 때 금, 은 가루를 그리고 백금 가루를 섞어서 옻칠해 가면서 그것을 다 붙여서 만들어 놨을 때 그 작품은 기존에 있었던 그 작품과 또 다른 그 깨진 곳마다 금빛, 은빛이 흘러가면서 그 아름다움이 새로운 아름다움으로 재창조되면서 그 가치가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이런 금이 가고 상처나고 깨진 우리들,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러한 그저 버리지 아니하고 새롭게 우리를 아름다운 금실 은실 넣어서 우리를 작품으로 다시 만들어줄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런 아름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2월을 지나가면서도 아름다운 결산을 생각하게 되고 내년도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또 가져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요. 11절 보면은요. 주의 은택으로 한 해가 관으로 씌워주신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을 씌우신다. 이 관이라는 것은 물론 승리의 면류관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금빛 찬란한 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시는, 더 큰 의미 속에서는 둘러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둘러주시는 거예요. 보호죠. 인도하심이고요. 우리는 내 멋대로 살아온 것 같은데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품어주셨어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금 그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승리의 관을 씌워주신다. 무엇으로? 주의 은택으로. 은택이란 말이 이 원어 성경으로 볼 때 그래서 유익한 점이 있어요. 이 은택이 토브예요. 우리 토브에 대한 말씀을 참 많이 했잖아요. 그죠? 이 토브라는 말, 그저 선하다 이런 개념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좋다. 근데 그 좋다는 개념이 하나님이 좋다는 개념이에요. 창조하시고 내가 좋았더라 이렇게 표현하실 때 이 토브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이 토브 메오드 심히 좋았더라 이런 표현들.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좋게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게 보인다. 이걸 우리가 히브리 말 중에서 제일 좋은 말 중에 하나가 이 샬롬이란 말이잖아요. 샬롬이란 말이 모든 것에 다 완전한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이 다 완전함을 이루어간 그 하모니를 우리가 샬롬이라 그래요. 그걸 간단하게 우리가 평화, 평강 이렇게 표현하지만 사실 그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으로서 완전한 이러한 샬롬을 이뤄가는데, 이걸 전체적인 메시지로 샬롬이라면 이 토브는 우리 개인적으로 또 각 사람, 각 공동체 작은 의미 속에서도 이 토브는 이 샬롬 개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과 완벽한 관계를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보세요. 우리 교회가 그런 삶이 지지고 볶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결국은 토브로 만들어 가시는 참 아름답게 가정적인 어려움도 있죠. 일터의 어려움도 있죠. 교회적으로도 어려움도 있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건강도 그렇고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택으로 관을 씌우신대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음으로 우리를 관을 씌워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셔? 이게 믿음이에요. 이거 하나님이 저는 이런 복된 완전한 복된 상태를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다. 시편 23편 6절에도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고. 이 내 평생의 선하심, 인자하심, 선하심이 이 토브예요. 인자하심, 헤세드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그 때문에 반드시 나에게 따라오신다. 그래서 내가 영원히 주의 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겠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선하심. 시편 130편에도요. 형제가 동거하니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할 때 그 선함. 선하고 선함이 무엇인가? 형제가 동거함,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게 그렇게 선하게 주님이 보시는 거예요. 아름답다는 거예요. 거기에 복을 명령하는데 곧 영생이로다. 여러분, 우리가 연합해서 사는 게 거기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연합 속에 복을 주셔서 영생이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연합이 얼마나 귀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연합 공동체를 세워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이 토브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을 씌워주는, 언제? 한 해를, 올 한 해를 이렇게 은혜로 채워주실 것이다. 그래서 말씀대로 은택을 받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실패로 마감 짓는 것을 원하지 않죠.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실패로 마감을 짓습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거 아니에요? 실패할 수 없는 인생이 허락하지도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절대 허락하지 않죠. 왜 실족하고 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끝은 승리예요. 은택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토브로 하나님의 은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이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지금 남은 이제 몇 주 남은 12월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미켈란젤로가요, 시스티나 성당, 이 시스티나 성당은 이 베드로 성당하고 이 바티칸 시국 그 연결되어 있는 그런 그 성당이잖아요. 그 성당에 가면은 고가 한 20m 이상 될 거예요. 너무 이 그 베드로 성당도 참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건물들을 질 수가 있을까? 이 종교개혁에 일어나는 일, 그런 그거 짓느냐고 돈 필요해갖고 면죄부 팔아먹고 그랬었지만 그 건물 보면은요 참 대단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꼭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름답고 웅대하고. 근데 그 연결되어 있는 그 성에 가면은요, 이 시스티나 성당 보면은 거기에 미켈란젤로가 그려놓은 이 천장화가 있잖아요. 이 손가락 이렇게 아담에게 손을 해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이런 그림이 거기에 붙어 있어요. 근데 그 아름다운 그 어떻게 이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의 걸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어떻게 저렇게 그림을 그려놓을 수 있을까? 그 말 그대로 오버헤드 해놓고 그린 거 아니겠어요? 그 그림을 어떻게 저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나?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이 미켈란젤로가 너무 정성을 들여서 그리니까 밑에 사람들은요, 아니 보이지도 않는데 뭐 이렇게 세밀하게 붓칠을 계속 하고 있는가? 표도 안 날 거 아니에요. 표도 안 나는데 뭘 그렇게 세밀하게 계속 보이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칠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조롱하는데 미켈란젤로가 한 얘기가 있어요. 사람은 보지 못하다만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보기에 그런 삶을 살지 말고요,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의 걸작품 만드는 거 아니에요? 대충대충 하지 말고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직분을 감당하는, 이게 우리가 12월 달을 그렇게 잘 마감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맞이할 것인가? 주의 은택으로 하나님의 그 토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의 관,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면 우리가 가는 주의 길에 기름방울이 떨어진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세상으로 살아가서는 절대 기름방울이 떨어질 일이 없어요. 세상에서 잘 된다면 그건 망하는 지름길이죠. 주의 길에 기름방울이 떨어지는데 이 기름이란 것은 흘러 넘친다는 의미예요. 흘러서 계속 떨어져요. 주의 길. 우리가 가는 그 길에 이 기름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목자들이 그 길을 열어줘야 양들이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름을 우리에게 떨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12절에 이어서요. 들의 초장에도 떨어진다. 주의 길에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들의 초장에도 떨어진대요. 주의 길이라는 것은 사명의 길이죠. 순종의 길이에요. 오늘 우리가 사명을 받았어요. 사명을 받은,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는다는 것처럼 복이 없어요. 이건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과 똑같잖아요. 우리에게 사명 주는 건 너무 귀한 거 아닙니까? 내가 무엇이 갈래? 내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직분을 주는가? 아무나 주나요? 주님께서 이 직분을 나에게 주었던 게 너무 감사한 거고, 그 직분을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일을 대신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장을 세웠지만, 부서장들은 세웠지만 모든 분들이 또 그 일을 같이 협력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람은 모두가 사명이 있어요. 나에게 사명 주신 것은 모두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누군가를 도와가면서 각 부서를 도와가면서 우리가 주어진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길에 기름을 떨어주시는데 이제 들의 초장도 떨어져요. 이 들초장이란 뭐겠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광야의 길 아니겠어요? 인생의 삶 속에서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와 나의 삶 속에 있는 그 모든 주의 길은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길이라면 또 들의 초장도 내가 일상에 생활하는 그곳에도 기름이 떨어진대요. 작은 산이란 건 뭐겠습니까? 작은 산이라는 것은 언덕을 뜻해요. 이 언덕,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굴곡이 있잖아요. 그런 굴곡이 있고 상처가 있고 힘들고 기복이 있는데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기쁨으로 띠를 띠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쁨으로 띠를 띠게 하신다는 게 뭐겠어요? 이게 영적 컨디션 아니겠어요? 기쁨으로, 영적 기쁨이 우리에게 생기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의 일 하는 길에도 그리고 들의 초장에도 기름을 막 떨어주시니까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셨잖아요. 그 흘러 넘치게 하시니까 물만 떨어져도 거기에 생명력이 나타나는데 주님이 기름을 부어주시는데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삶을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내가 주어진 사명도 교회도 가정도 일터도 자녀들에게도 그리고 작은 산들이 있을지라도 거기에도 기쁨으로 띠를 메어주는, 이 띠라는 것은 묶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기쁨으로 우리에게 묶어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2026년에는 우리가 걸어갈 사명과 비전에는 이미 기름이 부어졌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순종만 하면 돼요. 순종.
허드슨 테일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지 선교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무도 해보지 않았던 그 길들을 복음을 증거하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힘들다고 떨궈지고 도망가고 싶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잖아요. 그런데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붙어 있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든 고난과 환난 속에서 그저 하나님 앞에만 붙어 있었는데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그토록 많은 일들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많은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리고 교회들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뤄가는 것, 그 어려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붙어만 있었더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듯이 우리는 끝까지 주님 앞에 붙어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참 많은 일을 행하셨구나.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주님 앞에 선다면 우리는 대망의 2026년을 맞이할 것입니다. 기대가 되잖아요. 주님이 예비하시고. 전 말씀을 볼 때마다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까. 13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루실 일들이에요. 초장인 양떼로 옷을 입었다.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다. 초장, 골짜기, 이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교회, 가정, 우리 개인의 삶, 가장 낮은 골짜기, 가장 힘들고 험한 자리라고 할지라도 초장과 골짜기에 양떼들이 있고요, 곡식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히시고 먹이시고 옷을 입고 덮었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이것이 풍성함을 표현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장이, 푸른 초장이 하얀 초장으로 변하는, 온통 양이 가득 채워 있는, 빈자리가 없이 가득 채워지고 골짜기에도 황금 벌판이 되어져서 추수할 것들이 가득 채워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변화되어질 것이다. 하나님이 왜 이런 부흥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11절, 12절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톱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하나님의 좋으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둘러주시고 주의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이런 기름 부음의 역사가 나타나서 모든 골짜기마다 그리고 초장마다 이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은혜의 결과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의 역사로. 그래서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면 되잖아요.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는, 찬송하는 그런 성도들 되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니겠어요? 항상 즐거이 외치고 또 찬양하며 노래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들어왔다는 사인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들어오면 즐거운 사람들이에요. 찬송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고 부흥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항상 이런 기대가 제 안에 있어요. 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환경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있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역사를 우리에게 일어날지 그것을 기대하게 되어집니다. 이 슈퍼블루, 이 슈퍼라는 것은 우리가 슈퍼맨 할 때 그 슈퍼잖아요. 그 블루라는 건 이 bloom이 꽃이 막 피어날 때 블루라 그래요. 슈퍼블루. 저는 이거 경험했어요. 예전에 갈멜산 앞에 그 사막 같은 그 지역에 아주 건조한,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런 벌판인데 어느 날 거기서 꽃이 핀대요. 근데 그때 우리가 그 갈멜산 올라갈 때 그때 비가 참 많이 왔어요. 근데 그날 내려올 때 보니까 아무 벌판에 아무것도 없던 그곳에 수만 송이가 되는 꽃들이, 빨간 꽃들이 확 피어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 얼마 되지 않은 순간에 그렇게 꽃들이 개화할 수 있을까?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사막 지역, 뭐 미국이든 저 아프리카 지역이든 이런 그런 땅들에 비가 안 오다가 10년, 5년, 10년 지나서 한 번씩 큰 비가 한 번 내리면 초자연적인 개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꽃들이 한꺼번에 다 피어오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뭘 뜻할까요? 사막이 죽은 땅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씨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은 씨 아니잖아요. 우리 씨들이 있어요. 때를 기다릴 뿐이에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런 개화의 역사, 슈퍼블루, 우리들 속에 이러한 역사가 우리에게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세상 것으로 본다면 그저 먹고 사는 것 준비되면 그것으로 땡치고 그러면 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이 세상에서 굶주린다고 할지라도, 배고프다고 할지라도, 헐벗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케 하는 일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갈망들, 이게 우리들 속에 그 씨앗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느 순간에 피어오를 이 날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가정과 그리고 개개인, 일터, 교회, 이게 바로 영적인 들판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폭발적인 개화, 예상하지 못했던 은혜들이 메말르면서 하나님께서 이 슈퍼블루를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12월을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신 것 그거 믿으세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새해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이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 생업에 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런 꿈을 꿔야 되잖아요.